오늘 오전 뉴욕 버팔로 지역에서 규모 삼 점 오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한편 규모 칠 점 오 강진이 강타한 튀르키예에서는 수색이 지속되면서 사상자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재선에 도전할 것으로 예상되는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 민주당원 과반수가 지지하지 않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 파크에서 공석이 된 시의원 자리를 놓고 시장 측과 반시장 진영 측이 치열하게 대립하고 있는 가운데 법원은 보궐 시의원 임명 일시 중단 명령을 내렸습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가 오늘 센트럴 뉴욕을 방문해 뉴욕주 새 일자리와 민간 부문 개발을 위한 주택 공급을 크게 확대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는 금요일부터 뉴욕시 공무원 대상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의무화 조치가 철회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 나인 이창원입니다. 튀르키예 강진이 또다시 발생하면서 전 세계가 지진 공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오전 여섯 시 십오 분 뉴욕 버팔로에서도 사십 년 만에 가장 규모가 센 삼 점 팔의 지진이 발생하면서 뉴욕 뉴저지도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주장이 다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전상희 기자가 전합니다.
지질조사국에 따르면 오늘 오전 여섯 시 십오 분쯤 뉴욕주 웨스트 세네카에서 북동쪽으로 일 점 이사 마일 떨어진 곳에서 삼 점 팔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리 카운티 집행관 마크 폴론카즈는 북쪽으로는 나이아가라 폭포까지, 남쪽으로는 오차드 공원까지 지진이 감지됐으며 이번 지진으로 인한 피해는 아직 보고된 바 없다고 밝혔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이후 웨스트 세네카 지역에서는 진도 이 점 오 이상의 지진이 스물네 번 발생했으며 오늘 발생한 지진은 이 지역에서 지금까지 가장 큰 지진이었습니다. 한편 뉴욕 일원에 진도 삼 점 영 이하의 약진이 자주 발생하면서 뉴욕과 뉴저지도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주장이 줄곧 제기되어 왔습니다. 과학 전문 사이트 라이브 사이언스에 따르면 지질 조사 결과 뉴욕주 내 작지만 활동적인 지질층이 추가 발견돼 지진의 발생 가능성이 기존 예측보다 훨씬 높은 것으로 확인된 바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뉴욕을 비롯한 미 동부 지역의 지진이 빈번한 편은 아니지만 딱딱한 암석으로 이루어져 지진이 발생할 경우 강도의 파장도 크고 특히 뉴욕시는 고층 빌딩이 많고 인구 밀도가 높아 작은 규모의 지진에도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만큼 철저한 대비가 요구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뉴욕은 천칠백삼십칠 년과 천팔백팔십사 년에 대규모의 지진이 발생했으며 오 점 오 규모의 지진이 발생한 천팔백팔십사 년에는 지진으로 벽이 붕괴되고 굴뚝에 균열이 생기는 등 큰 피해를 입은 바 있습니다. 한편 규모 칠 점 팔의 강진과 규모 칠 점 오의 여진이 튀르키예 남부와 시리아를 강타한 가운데 수색 작업이 계속될수록 피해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한 사망자가 만 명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튀르키예 주재 한국대사관은 이번 지진으로 인한 우리 교민 피해는 현재까지 없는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튀르키예에서 발생한 강진과 관련해 지진으로 인한 인명피해와 파괴에 깊은 애도를 표한다고 전하며 튀르키예와 협력하는 가운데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고 필요한 모든 지원을 할 것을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튀르키예는 북동쪽의 유라시아판과 남서쪽 아라비아판에 꾸준히 밀려나는 주요 단층선에 위치하고 있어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으로 꼽힙니다. 이 일대에서는 최근 이십오 년 동안 규모 칠 이상의 강진이 일곱 차례 발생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규모 칠 점 팔의 강진은 만 칠천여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이번 지진은 최근 약 육 년 사이에 발생한 지진 중 최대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재선에 도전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민주당원의 과반수는 바이든 대통령의 임기는 이번 한 번으로 충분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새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김은지 기자가 전합니다.
에이피통신 엔오알씨 공공문제연구센터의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민주당원 중 불과 삼십칠 퍼센트만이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 도전을 원한다고 답했습니다. 지난해 중간선거 전 조사 때는 민주당원의 오십이 퍼센트가 바이든이 재선에 도전해 당선되기를 바란다고 답한 것과는 비교되는 수치입니다. 많은 응답자들이 팔십 세의 나이가 부담이라며 바이든 대통령의 기침, 걸음걸이, 실수 등을 거론하며 세계에서 가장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미 대통령직에는 더 젊은 사람이 적합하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미 미국의 최고령 대통령이며 그가 또 한 번의 임기를 채운다면 팔십육 살까지 대통령직을 수행해야 하기 때문에 그의 나이는 종종 문제가 되어왔습니다.
한편 바이든의 대통령직 수행에 대해서는 전체 사십일 퍼센트가 찬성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해 말과 비슷합니다. 대다수의 민주당원들은 바이든 대통령직 수행에 여전히 찬성하고 있지만 재선 도전에 대한 지지는 줄어든 것입니다. 민주당원들 가운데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 도전 지지 감소는 특히 젊은 층에서 두드러졌습니다. 사십오 세 이상 민주당원에서는 사십구 퍼센트가 바이든의 재선 출마에 찬성한 반면 사십오 세 이하에서는 이십삼 퍼센트만이 찬성했습니다. 미 전체 성인을 대상으로 보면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 도전 지지는 이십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는 지난해 중간선거 전에 이십구 퍼센트에서 감소한 것입니다. 한편 바이든 대통령이 주요 정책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믿는다는 응답자는 단 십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또 그가 백악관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고 믿는 응답자는 이십삼 퍼센트로 일 년 전에 이십팔 퍼센트, 바이든의 취임 초기 사십사 퍼센트에서 계속 감소했습니다. 아울러 바이든 대통령의 위기 대처 능력을 믿는다는 응답은 이십일 퍼센트로 지난해 삼월에 이십육 퍼센트에서 약간 감소했고 바이든 대통령이 공화당과 협력해 정부 지출을 성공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는 열 명 중 한 명만이 그럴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오는 칠 일 예정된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연설은 그의 통치 능력에 대한 근본적 의구심에 맞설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 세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TV News 김은지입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 파크에서 공석이 된 시의원 자리를 놓고 폴김 시장 측과 반대 측이 치열하게 대립하고 있는 가운데 법원이 팰팍 민주당 위원회 측의 보궐 시의원 임명 일시 중단을 명령을 내렸는데요. 법원은 오는 십육 일 시의원 임명에 대한 최종 판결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전자희 기자입니다.
판결문에서 제임스 세틀리 판사는 팰리세이즈팍 민주당위원회가 보궐 시의원 임명과 선서, 표결 등의 절차를 일시적으로 금지하는 대신 오는 십육 일 김 시장 측의 반론을 직접 청취하겠다며 원고와 피고 측 모두 당일 법정 출두를 명령했습니다. 이로써 지난 이 일 위원회 측의 민석준 시의원 임명은 일단 무산됐으며 반시장 진영 측의 앤디민 전 시의원 임명 역시 추후 최종 판결에 따라 유효 여부가 결정됩니다. 신디 페라라 의원 등 반시장 진영 측은 팰리세이즈팍 민주당 위원회 측이 시의원 임명을 못하게 하고 앤디민 시의원을 보궐 시의원으로 임명한 지난달 삼십일 일 회의에 대해 적법성을 가려달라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폴킴 시장 측은 즉각 맞소송으로 대응하며 삼십일 일 회의는 정족수 미달로 무효이기 때문에 보궐 시의원 지명권은 민주당 위원회에게 넘어왔고 민석준 씨를 시의원으로 지명했으며 관련 주법은 이를 금지하지 않는다는 내용으로 원고 측의 요청을 기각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판사 측의 이번 임시 명령에 따라 당초 삼 일 오후 두 시 김 시장의 주재로 열릴 예정이었던 특별회의가 취소된 가운데 팰리세이즈팍 민주당위원회 측은 추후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고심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원고 측인 스테파니 장 시의원은 김 시장 측의 민석준 씨 시의원 임명을 일단 무효화하고 일시적으로나마 추가로 시의원 지명이나 임명 등의 절차를 중단시킨 법원의 판결을 환영하며 십육 일 열릴 변론 이후 최종 판결을 통해 시시비비가 명확히 가려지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캐시 호쿨 뉴욕 주지사가 오늘 센트럴 뉴욕을 방문해 뉴욕주 새 일자리와 민간 부분 개발을 위해 주택 공급을 크게 늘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계획만 세우지 않고 실행에 옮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캐시 호컬 주지사는 주택 부족 문제로 인해 임대료가 인상되고 주택 구매자들이 자금난을 겪고 있다며 주택 안정이야말로 뉴요커들의 삶을 안정화시키고 풍요롭게 할 핵심 의제라고 강조했습니다. 뉴욕 주정부는 이천이십삼 년 시정연설에서 주택 공급 확대를 주요 안건으로 언급할 만큼 주택시장 안정과 주택 공급 확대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호컬 주지사는 공공주택 및 경제개발을 위해 이미 이천이백칠십억 달러의 새해년도 예산안 계획안에 포함시켜 뉴욕주의 가장 중요한 이슈로 고려 중임을 수차례 강조한 바 있습니다. 뉴욕 주정부는 뉴욕주 집값 안정을 위해 수년 내로 팔십만 채의 신규 주택을 공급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뉴욕주의 경제 발전을 위해 기업들을 뉴욕주로 유치시키고 그에 따른 직원들을 수용하기 위해 새로운 비즈니스 지역 및 주거용 건물 공급에 나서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호컬 주지사는 이 같은 주택 공급 확대에 커뮤니티의 수요와 니즈를 반영하고 개발자들을 적극 참여시켜 주택 개발 및 공급에 박차를 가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앞으로 주택 공급이 확대될 것이라고 말하기 전에 당장 시작해 변화를 이끌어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뉴욕주 정부는 뉴욕주의 실업자와 노숙자 문제 그리고 기업 유치 문제 모두가 주택 문제와 관련이 있다며 성공적인 주택 공급 실행이야말로 뉴욕주를 안정화시키고 발전시킬 중요한 요소라고 설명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오늘 에릭 애덤스 뉴욕시장이 그동안 뉴욕시 공무원 대상 내려졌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의무화 조치를 이번 주 금요일 폐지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김은지 기자입니다.
현재 뉴욕시 공무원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완료율은 구십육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에 뉴욕시는 그동안 뉴욕시 공무원 대상 백신 접종 의무화 조치를 폐지하고 오는 이월 십일 금요일을 시작으로 개인의 선택으로 전환할 것이라고 오늘 발표했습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뉴욕시 근로자들이 팬데믹 기간 동안 적극적으로 백신 접종 완료를 위해 애써왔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특히 생명을 구하기 위해 최전방에서 뛰어온 의료 종사자와 뉴욕시 위생국 직원, 뉴욕시 교육국 소속 교직원 모두가 뉴욕시 방침에 따라 백신 접종 완료에 적극 힘써왔다며 그 결과 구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뉴욕시 공무원과 팔십 퍼센트 이상의 뉴욕시 근로자가 백신 접종을 완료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뉴욕시는 일반 공립학교 교직원뿐 아니라 charter school 및 사립학교, childcare, daycare 직원들 대상 예방접종 의무화 역시 해제된다고 전했습니다. 아슈윈 바산 뉴욕시 보건국장은 팬데믹 기간 동안 지역 감염으로부터 뉴욕 시민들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백신 접종 완료를 강조할 수밖에 없었으며 뉴욕시 보건국의 지침에 따라준 수백만 뉴욕 시민들께 감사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예방접종 증명을 제출하지 않아 해고된 약 천칠백팔십 명의 전직 직원들이 자동으로 복원되는 것은 아니지만 시의 규정에 따라 채용 과정에 입사 지원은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KBTV News 김은지입니다.
오하이오주에서 화물열차가 탈선하면서 대형 화재가 발생하고 유독물질이 유출돼 인근 마을에서 주민 이천여 명이 대피했습니다. 오하이오주와 펜실바니아주 경계에 있는 이스트 팔레스타인에서 발생한 사고로 사망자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유독물질이 포함된 화염과 연기가 계속 치솟았습니다. 마이클 그레이엄 국립수송안전위원회 위원은 탈선한 수십 개 차량 가운데 다섯 개 차량에 염화 비닐이 담겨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무색가스인 염화 비닐은 발암물질로 배관 공사용 파이프 제조에 사용됩니다. 시 당국은 사고 현장에서 반경 일 점 육 킬로미터 이내 거주자에 대해 대피령을 내리고 이스트 팔레스타인 고교에 임시 대피처를 마련했습니다. 철도 물류회사 노폭 서던 화물열차는 일리노이주 메디슨에서 펜실베니아주 컨웨이로 향하던 중 탈선했습니다. 뉴욕시경이 발표한 일월 범죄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첫 달 뉴욕시에서 발생한 범죄 건수는 총 만 예순일곱 건으로 이천이십이 년 같은 기간보다 사 점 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과 십이월 뉴욕시 범죄 건수는 전년 같은 기간보다 각각 일 점 이 퍼센트와 십일 점 육 퍼센트 감소하며 두 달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했는데 다시 증가세로 돌아선 것입니다. 일곱 가지 주요 범죄 항목 중 살인과 강간, 중절도 건수는 소폭 줄었지만 나머지 주요 범죄가 늘어난 영향이 컸습니다. 일월 한 달 동안 강도는 천삼백삼십이 건 발생해 전년 같은 기간에 비해 오 점 삼 퍼센트 늘었고 폭행은 십사 점 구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빈집 털이는 칠 점 이 퍼센트, 차량 절도는 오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에 비하면 지난달 주요 범죄 건수는 이십 퍼센트 이상 급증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올해 일월에만 오십만 개가 넘는 일자리를 추가함으로써 놀라운 노동시장의 성장을 달성했습니다. 사업체 일자리 순증 규모는 십이월에 이십육만 개, 십일월에 이십구만 개였습니다. 연준이 십이월 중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을 추가하면서 일월 고용시장도 고금리 충격으로 월간 일자리 순증 규모가 줄어들 것으로 시장은 기대했지만 오히려 급증한 것입니다. 이는 곧 연준의 금리 인상이 이월 일일 제롬 파월 의장이 다짐한 대로 소폭이나마 계속되고 올해 안에는 결코 금리 인하가 없다는 방침이 한층 확고해진다는 뜻입니다. 실업자는 오백육십구만 사천 명으로 전월에 오백칠십이만 이천 명보다 줄어 실업률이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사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실업률 삼 점 오 퍼센트는 오십일 년여 전인 천구백칠십일 년 이후 반세기 이후 최저치였는데 여기서 더 내려간 것입니다. 지난 주말 뉴햄프셔주 워싱턴산의 체감 온도가 섭씨 영하 칠십칠 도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워싱턴산 정상의 실제 온도는 영하 사십삼 도까지 떨어졌는데 이 수치도 역대 최저 기온이라고 국립기상청은 전했습니다. 캐나다 퀘벡주를 비롯한 일부 동부 지역과 메인주에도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가장 낮은 체감 온도가 기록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캐나다 매니토바주와 메인주 당국은 이번 추위는 한 세대에 한 번 있을 한파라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한파가 닥친 것은 캐나다 연해주에서 미국 중심부에 이르기까지 북극 전선이 형성됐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지난달 삼십 일 이후에만 악천후로 최소 열한 명이 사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 나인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